아, 네, 반갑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요한복음 십삼 장 오늘 십팔 절에 삼십 절의 말씀을 통해서 은혜로라는 제목으로 함께 상고하기를 원합니다. 은혜로 살았고 은혜로 살고 있습니다. 근데 이 로를 어, 한자로 길로자를 또 대입을 하면 어, 중의적으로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길, 또 어떤 길에서 살아야 하는지 말입니다. 오늘 보니까 가룟 유다가 지금 마지막 절에 어, 나가버립니다. 예수님과 함께 있지 않고 자기 길을 가는 거죠. 상징적으로 보여주는데 궁금한 게 그겁니다. 가룟 유다가 간 길은 무엇일까? 그는 어디로 갈까? 지금까지는 어쨌든 잘 왔던 것 같아요. 그런데 어, 본문에 보니까 어, 이 상황이 유월절 어, 어, 그리고 어, 어, 예, 이십일 절에 이렇게 돼 있네요. 함께 볼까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하시니. 어, 말씀 속에 비춰보니까 어, 예수님이 이 사실은 만찬의 자리인데 어, 자기를 팔 자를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가룟 유다에 대해서 얘기하는 걸 우리는 지금 알고 있어요. 본문을 읽었으니까. 그런데 어, 아주 분명하고 정확하게 이십육 절에도 얘기해요. 함께 읽어봐요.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떡 한 조각을 적셔다 주는 자가 그니라 하시고 곧 한 조각을 적셔 시몬의 아들 유다에게 주시니. 어, 그렇게 줬어요. 그러면 지금 상황이 어떠한 상황이 되겠어요? 야, 가룟 유다가 너 예수님을 팔 거냐? 이렇게 돼야 되는데 뭐가 조금 이상한 게 뭐냐면 어, 그리고 너가 할 일을 하라 그랬더니 함께 앉았던 나머지 제자들이 너 왜 그래? 너 예수님을 왜 팔아? 이런 게 아니라 이십구 절에는 전혀 다른 생각을 합니다. 이십구 절이에요. 시작. 어떤 이들은 유다가 돈궤를 맡았으므로 명절에 우리가 쓸 물건을 사라 하시는지 혹은 가난한 자들에게 무엇을 주라 하시는 줄로 생각하더라. 어? 대놓고 유다가, 가룟 유다가 나를 팔 거야. 대놓고 한 거였잖아요. 지금 본문에. 완전 대놓고 예수님이 <laughs> 얘기하셨고 심령의 비통히 여기시면서까지도 말씀하셨는데 옆에 있던 제자들은 도대체 뭔지는 모르겠는데 완전히 우둔한 건지 아니면 가룟 유다가 인생을 진짜 연기처럼 잘 살았어요. 아무리 예수님이 말해도 안 믿는 거죠. 가룟 유다가 날 팔 거야. 너 가서 그 일을 해라 그랬더니 어, 가룟 유다가 <laughs> 전혀 이십구 절을 보니까 어, 유월절을 준비하는구나. 너무 이상한 거예요. 그런데 오늘 이제 뭐 모르겠습니다만은 이십팔 절에는 제자들은 무, 아는 자가 없었다. 본문은 분명히 말해요. 그리고 어, 그가 어디로 가는지 삼십 절 보니까 삼십 절에 이렇게 끝났죠. 유다가 그 조각을 받고 곧 나가니 밤이러라.
밤에 지금 상징적으로 보여주면서 이 시간을 넘어서 이야기하는 것은 뭐냐면 어둠의 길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분명하게 어, 예수님이 이 땅에 이 우리가 읽는 요한복음 강해하고 있는 이 본문에 보면 사실은 빛에 대한 이야기, 어둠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삼 장 십구 절의 말씀에는 뭐라고 얘기했는지 한번 봤었는데 이렇게 얘기했어요. 시작. 그 정죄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한 것이니. 예수님을 따르면서 예수님이 바라는 것이 있었어요. 예수님은 자신에게 대해서 팔 장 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아멘. 지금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것만 보더라도 충분히 밤에 자기의 길을 간 가룟 유다에 대해서 우리는 충분히 생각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곁에, 빛을 비추는 예수님의 곁에 머무르지 아니하고 그 밤의 어둠으로 자기 길을 간, 삼십 절은 그렇게 끝이 나는 가룟 유다의 모습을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는데, 시간적 밤보다는 분명하게 아니면 상징적인 아니면 영적인 어둠과 그 밤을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싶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예수님을 떠난 그 길은 무엇일까요? 오늘 우리는 분명하게 알 수 있습니다. 그 길은 죄악의 길이라는 것입니다. 그 길이 예수님을 떠나서 어둠으로 간 길이 얼마나 무서운지는 알아야 됩니다. 아까 읽었던 삼 장 십구 절에는 어둠을 더 사랑한 이유가 있었다고 얘기를 하죠. 그 행위가 악함으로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오늘 본문에 말씀하셨던 것만 보더라도 사실 대놓고 말하면 우리가 우리의 생각에 회개할 수 있는 거 아닌가? 예수님은 기회를 주시는 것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지 않을까요? 그렇죠. 아주 많은 기회를 주시잖아요. 엄청난 기회를 주셨어요. 그러면 알겠습니다. 예수님이 이미 다 알고 계셨군요. 아, 죄송합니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아요. 그러면 우리 생각해봐요. 도대체 예수님은 기회를 몇 번 주실 것 같아요? 내가 잘못해서 돌아오는 기회를. 열 번, 아니면 그 이상? 백 번? 우리는 한, 한 천만 번 받은 것 같죠? 예? 헤아릴 수 없어요. 근데 하나님은 우리를 몇 번 용서하실 것 같아요? 만약에 나에게 묻는다면 우리는 어떻게 대답을 해야 되냐면 대답하기를 절대 못 받는다고 얘기를 해야 돼요. 우리 마음에 여지를 주면 안 돼요. 하나님, 내가 죄어도 또 용서해 주실 거야. 이런 생각조차 없어야 돼요. 단 한 번의 죄도 예수 하나님은 용서를 하시는 분이 아니죠. 우리가 지금 하나님 오해하고 있어요. 아이, 내가 열 번 잘못해도 하나님 용서해 주시겠지. 백 번 잘못해도 아이, 사랑이 많으시니까. 이런 생각을 하면 안 돼요. 성경에서만 하게 두십시오. 내 생각 속에서는 그러면 안 됩니다. 절대, 절대. 지금 가룟 유다가 사실은 기회를 받고 회개하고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얻는데 너무나 안타깝죠. 왜냐하면, 왜냐하면 죄는요, 반드시 고통이, 슬픔이, 아픔이, 죽음이 수반됩니다.
그거를 모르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첫사람 아담이 그걸 잘 몰랐던 것 같아요. 분명하게 어, 행위의 언약을 주셔서 그걸 어기면 죄이기 때문에 형벌을 받고 너는 정녕 죽을 것이라고 말씀을 했다는 것이죠. 우리 창세기 이 장의 말씀인데요. 하나님 이렇게 말씀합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그런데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우리의 인류의 첫 사람, 그는 하나님과의 언약을 깨뜨리고 범죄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됐냐면 바로 픽 죽어버리지 않았습니다. 어? 용서인가? 기회를 주시는 건가? 라고 했을 때 그때 어떤 것을 경험하는지를 잘 봐야 되는데 자녀들이 싸우고 죽습니다. 만약에 내가 팍 죽으면 죽음의 고통을 몰라요. 그런데 자녀가 죽는 것을 보면서 아버지로서의 찢어진 마음을 경험합니다. 죽음은 이런 거구나. 내가 아버지의 마음을 찢어 죽였구나 라는 것을 알고 후에 죽습니다. 그러니까 죄와 죽음이, 사망이 얼마나 무서운지를 알고 반드시 죽어요. 안 죽은 게 아닙니다. 눈앞에서 정말 사랑했던 아들이 죽는 것을 보고 나서 이 죄의 결과가 얼마나 무서운지를 깨닫는 것이죠. 그래서인지 어쩌면 오늘 본문에도 다른 복음서에는 없는데 가룟 유다에게 시몬이라는 아버지가 있다는 걸 알려줘요. 본문에. 가룟 유다도 자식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버이 주일에 가끔 생각해 봐야 되는 것은 뭐냐면 내가 성인이 되고 자라니까 내가 혼자 자랐다고 생각하는 오해예요. 시몬이라는 사람도 누군가의 보호와 보살핌 가운데 자라고 성장했구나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이어서 아, 가룟 유다의 아버지가 시몬이라는 것이 오늘 본문에 아주 뚜렷하게 이야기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죄악의 길이었어요. 그리고 나서 하는 이야기가 뭡니까? 이건 가지 말아야 될 길이라는 것입니다. 물론 예언의 성취예요. 본문에는 뭐라고 말합니까? 어, 십팔 절에 내가 너희 모두를 가리켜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내가 택한 자들이 누군지 앎이라. 그러나 내 떡을 먹는 자가 내 발꿈치를 뒀다는 성경을 응하, 응하게, 아, 성경을 응하게 하는 아주 잘한 일이다. 시편 사십일 편 구 절이에요. 다윗의 시인데 함께 읽어볼까? 시작. 내가 신뢰하여 내 떡을 나눠 먹던 나의 가까운 친구도 나를 대적하여 그의 발꿈치를 들었나이다. 배신을 얘기하는 건데요. 그런데 아, 가룟 유다가 되게 잘했네요. 성경을 응하게 했으니까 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무슨 얘기를 하냐면 가지 말아야 될 길이라 그랬죠.
미리 예수님을 누군가 팔 것이 알려져 있고 예언이 됐는데 시편 읽어봤지만 유다라는 이름은 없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누군가는 예수님은 팔지만 그가 유다가 아니길 바라는 거죠. 다시 말하면 누군가 예수님을 배반할지라도 나와 우리는 아니어야 된다는 겁니다. 왜 그 여지를 주냐 이거죠. 간절하게 간절하게 나는 아니길, 나는 아니길 그렇게 바라야 되는 거죠. 다를 때는 나는 아니지요? 이런 복음서가 있어요. 분명하게 생각해야 되는 것이죠. 굳이 예수님이 어디 계신지, 예수님을 여기에 있다고 팔아고 로마 병정에게 넘, 넘겨주고 제사장들에게 넘겨줘야 될 그 사람이 굳이 가룟 유다일 필요는 없다라는 거예요. 왜 굳이 너가 하냐 이거죠. 그럴 필요 없다는 것입니다. 절대로 그럴 필요 없어요. 누군가는 하는데 누군가는 할지라도 나는 안 하고 모두가 할지라도 나는 그 악한 죄의 길에서 돌이킬 거다라는 생각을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되는, 모두가 다 배반할지라도 나는 안 하겠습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지금 자기가 보면 오해를 하나 하는 게 있어요. 버티칼 리미트라는 어떤 이 암벽 등반하는 영화가 있는데 어, 아버지와 아들과 딸이 암벽 등반하는데 그 로프를 자일이라 그래요. 근데 이 지주핀이 빠져가지고 이 자일 하나에, 로프 하나에 세 명이 다 매달립니다. 근데 제일 밑에 있는 아버지가 아들에게 세 명은 이 로프 하나 살 수 없으니까 끊어버리라 그러죠. 그 아들이 결국은 울면서 통곡하고 오열하면서 끊어서 아버지를 희생시키고 살아남는 그런 이 슬픈 어떤 영화의 암벽 등반. 얼마나 통곡하고 오열하는지 모르겠죠. 그런데 오늘 우리가 생각해 보니까 어떤 생각이 나냐면 예수님이 희생된 걸 알잖아요. 그런데 오늘 우리는 그냥 마치 당연하게 아버지가 자 이제 로프를 끊어라는 말을 할지도 않았는데 아버지 내 대신 죽을 거죠 하고 로프를 끊어버리는 거, 우리가 미리. 그런 상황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니, 희생하실 건 알지만, 죽으실 건 알지만 왜 굳이 네가 뭔데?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지금 어쩌면 가룟 유다의 모습이 바로 그런 거예요. 굳이 비춰서 생각해 보니까 아직 말하지도 않았는데 내가 옳잖아요. 아버지가 제일 나이 들었고 아버지가 죽어야 우리, 우리 자녀가 사니까이라고 생각해서 내 <coughs> 생각과 내 판단 속에서 지금 가룟 유다의 말도 마음도 나타나진 않지만 충분히 보여지고 알 수 있고 읽어낼 수 있는 게 있다는 것이죠. 그 조각을 받아서 나가버리는 거예요. 예수님이 주신 것에 대해서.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겠죠. 우리나라 우리 민족은 식민 통치를 받고 있으니까 예수님을 하나 넘겨주면 우리 민족은 지금 고요하게 될 거야. 반란이 분란이 일어나지 않을 거야. 예수님 하나만 죽으면 된다는 생각에 이미 자기는 판단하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서 이미 팔기로 작정한 것이죠.
예수님이 한 분 죽으면 저들을 살릴 수 있을 거라는 생각에 예수님의 희생은 당연하다고 이미 자기가 판단했다는 거예요. 나는 정당하다. 나는 옳다. 게다가 나는 돈도 받아. 나는 은삼십도 받을 거야. 근데 이게요, 가지 말아야 될 길이라는 거예요. 굳이 내가 선택하지 않아야 된다는 길이에요. 왜냐하면 그 길은요, 생명이 없는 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은 다른 본문에서는 성만찬으로 그린다 그랬습니다. 성만찬. 우리 성만찬 알죠? 주님의 피와 살을 나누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것이 얼마나 귀한지 어, 요한복음에는 이렇게 얘기를 하죠. 나는, 함께 읽어요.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하시니라. 마태복음도요. 이것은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아멘. 이 본문을 대입한다면 예수님이 적셔서 주, 주신 떡은 예수님의 피와 살을 상징하는 것인데 지금 가룟 유다가 그것을 받고 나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을 한번 자세히 보시고 보시고 또 보시면 받지만 먹지는 않아요. 가룟 유다가 받지만 먹지는 않아요. 아무리 살펴봐도 없어요. 분명히 예수님은 이것이 앞에도 어, 이것이 예수님이 주시는 영생하는 생명이라고 했는데 가룟 유다는 이 생명을 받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살과 피를 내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성만찬을 기념할 때 한 주 전에 공고하잖아요. 이것이 우리에게 주시는 생명이라는 걸 알고 한 주간 거룩한 삶을 살기를 힘쓰죠. 그런데 하나 그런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어, 만약에 어, 이걸 합당하게 먹고 마시는 자는 죄를 먹고 마시는 거기 때문에 성만찬에 꺼림이 있으면 참석하지 않아도, 참여하지 않아도 된다는 말을 합니다. 그러면 간혹 한 주간에 좀 죄 지은 이들은 어, 안 먹어요. 근데 안 먹으면 문제가 더 심각해지죠. 옆 사람이 저 사람은 뭔 죄를 졌길래 안 먹었지? 이렇게 됩니다. 저는 사실은 어, 좀 이렇게 권면드리기를 그래도 회개하면서 꼭 먹으십시오라고 얘기하는데 그 이유가 생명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만찬을 하면서 주님의 생명이 들어가야 내가 살 수 있으니까 비록 죄를 한 주간에 지고 정말 생각이 씻김이 없을 것 같다는, 막 사라짐이 없을 것 같아도 회개하면서 용서해달라고 하면서 그 피와 살을 받아서 먹었으면 좋겠다고 저는 꼭, 꼭 하라고 하는 편이에요. 그래야 사니까. 그 생명을 공급받지 않으면 어디서 공급받겠냐 이거죠. 그런데 안타깝지만 가룟 유다는 그 생명을 포기합니다.
그 생명의 길을 버리고 떠나는 것이죠. 어떻게든 참여해서 그 피를 받아야 되는데 안타깝다는 생각. 주님의 희생의 살과 그 생명의 피를 받아야지만 살 수 있을 텐데 참 안타까운 길을 지금 가룟 유다는 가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가룟 유다는 지금 제 길을 갔다는 것을 보게 되지요. 오늘 우리가 생각해 보는 것이 있어요. 오늘 우리가 가야 될 길은 무엇인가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가고 있고 서 있는 곳이 있어요. 어느 곳에 가려고 서 있죠? 플랫폼에 서 있고 이제 가려고 해요. 어디로 갈까? 얼만큼 갈까? 이런 파리가 하루에 몇 킬로미터 날아가는 줄 아세요? 안 세봤어요? 강아지 머리에 달라붙어 있으면 개집만 맴돌아요. 그런데 천리마에 타면 천리를 가겠죠. 케이티엑스 타면은요, 서울에서 부산을 마음껏 왔다 갈 수 있어요. 비행기를 타면요, 파리가 비행기 시트에 앉으면 미국 구경도 갑니다. 오늘 우리가 어디에 서 있고 어느 길로 가는지를 잘 봐야 됩니다. 그리고 깊게 생각하며 결단해야 된다는 거예요. 누군가는 예수님 편에 누워 있어요. 오늘 보십시오. 요한도 예수님 편에 누워 있어요. 그런데 오늘 어떤 이는 그 길을, 그 곁을 떠나서 제 길을 간다는 거예요. 그가 갈 곳은 어디일까? 장가떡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분명한 건 은혜의 길, 은혜로 아니라는 거예요. 어둠의 길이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가야 할 길에 대한 답을 제가 드리고 싶다면 은혜의 길, 은혜로라는 것입니다. 그건 주님의 품입니다. 요한이 기댄 품, 주님의 곁에 있는 품 말이죠. 어버이 주일 우리는 그저 사실 그 품에만 머물렀으면 좋겠어요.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가룟 유다는 시몬의 아들이죠. 혼자서 장성해서 큰 사람이 아닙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성인이 되면 가끔 잊어버리는 것이 있어요. 특히 이제 청년이 됐다라고 말하면서 청년들이 자기 멋대로 이제 나가는 이들이 있어요. 수능이 끝나고 고등학교를 졸업하면 아, 이제 이 친구들이 떳떳하게 주민증을 들고 술집을 놓고 가기 시작을 하지요. 자기 멋대로 살기 시작합니다. 내 인생 내 삶 내 거다. 그래요. 그러면서 잊어버리는 것이 있어요. 어, 이제는 나에게 상관하지 말라고 부모님이. 내 인생 내 거. 나 성인이다고. 어? 마치 자기가 이십 년 혼자서 잘 자라온 것처럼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어, 그렇게 살면서 나는 아버지 없어요. 나는 어머니 없어요. 내 인생 내 맘대로 살 겁니다. 나한테 유산이나 주세요. 아버지 돌아가시면 죽는 유산이나 내게 주십시오 라고 말하는 성경이 누가복음 십오 장에 나옵니다. 이를 그를 탕자라고 하죠.
물론 돌아오니까 돌아온 탕자라고 하는데 그가 아버지에게 마치 잘하지 않았다는 것. 나는 내 인생 내 마음대로 살겠으니까 당신 죽을 때 생기는 유산을 내게 달라. 나는 당신을 죽은 거로 여길 테니까. 그렇지 않아요? 유산을 달라 그랬으니까. 그래서 허랑방탕 허비했다고 말해요. 그 허비한 인생을 우리는 탕자라고 하는 건데, 그런데 그걸 그린 영화가 아시는지 모르는데 혹시 빠삐용이라고 아시나요? 아세요? 그럼 나이 드신 분들인데 어버이시군요. <laughs> 이 빠삐용의 주인공이 어 이제 영화 끝에쯤에 꿈을 꾸는데 법관이 나와서 얘기합니다. 야, 넌 유죄야. 그러니까 빠삐용이 억울해요. 전 무죄입니다. 넌 유죄야. 무죄야. 유죄예요. 왜요? 저는 사람을 죽이지 않았어요. 아니, 넌 사람을 죽여서 유죄가 아니라 너 인생을 허비했으니까 유죄야. 라고 꿈을 깨죠. 인생 유죄가 됐어요. 내 인생 내 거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유죄 판결을 받아요. 지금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길이 뭐냐면 죽음에서 벗어나는 길. 톰 나이트 책에는 어쩌면 그런 이야기가 실려 있는데, 캠브리지 이 마을 근처 외곽에는 양들을 죽이는 도축장이 있어요. 근데 양들이 그걸 느낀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동네 개들이 예전에 개장수들이 오면 그렇게 벌벌 떨고 숨는다더라고요. 예, 느끼고. 근데 정말로 그런지 양들을 트럭에 한가득 싣고 도축장으로 가면 이 도축장 그 트럭에서 이게 리프트가 내려와도 안 내려온대요. 양들이. 그래서 도축장 사람들이 고민하죠. 이걸 막 강제로 막 끌어야 되니까 한 가지 방법을 냈는데, 이 도축장에서 마음껏 뛰노는 양 한 마리가 있는데 그 양을 트럭에 잠깐 실었다 내리면 양들이 어? 그리고 다 같이 그 도축장으로 간다는 거예요. 근데 그 양의 이름이 뭔지 아세요? 유다입니다. 죽음의 길로 가는지 모르고 죽음으로 인도하는. 어쩌면 오늘 본문에 말씀드리고 싶은 건 오늘 우리는 누구의 품에서 어디로 가고 있냐예요. 우리 인생은 유다의 길로 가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은혜로 가야 된다는 거죠. 은혜로 가야 된다는 것을 말씀을 그렇게 꼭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사실 이 반지를 하나 좀 언제 정도 끼고 있는데 수요 예배만 오시는 집사님이 주시는 이 오병이어의 반지예요. 아, 인생에서 두 번째 낀 반지라고 보면 되는데, 이거를 누군가 물어보면 내가 이 오병이어를 말하면서 생명의 떡인 예수님을 딱 전도하고 싶은데 아무도 안 물어봐요. <laughs> 좀 안타깝지만 제가 사실 어제 이, 이 손가락에 제 아내에게 다이아 반지를 끼워줬습니다. 제가 다이아 반지를 딱 끼워줬어요. 이제 결혼할 때 끼웠던 반지는 이제 지나고 안 끼게 되니까 이제 팔아서 좋은 데 썼고, 두 번째로 제가 끼워줬죠. 다이아 반지를. 또 아내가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그 다이아 반지는 이게 길이가 늘어나서 다른 손가락으로도 끼울 수 있는데, 근데 그 다이아 반지가 어디서 났느냐?
우리 아이가 문방구에서 오백 원 주고 돌려서 뽑았습니다. 제가 지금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으냐면 지금 방금 순간 마음속에 응? 다이아가 목사님이 돈이 어디서 났지? 라고 생각이 조금이라도 들었다면 믿음의 엠비티아이가 가룟 유다로 나올 거고요. 아니다. 예, 그래 목사님도 다이아 하나는 있어야지 사모님이랑 라는 마음이 조금 들었다면 믿음의 엠비티아이에 마리아네 라고 나올 거예요. 향유옥합을 깨뜨린. 그리고 나도 부럽다. <laughs> 나도 내 아내에게 다이아 하나 줬으면 좋겠다. 뭐 이러면 베드로나 뭐 한 요한 정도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한번 믿음의 점검을 한번 해봤으면 하는 마음이 한번 드린 지어낸 얘기지만 우리 마음에는 사실은 어떤 것을 보고 늘 판단하고 평가하는데 우리가 머리가 자라다 보니까 내가 마음껏 판단하는 게 있어요. 뭐냐면 내가 예수님한테 훈수를 두겠다는 겁니다. 예수님 당신이 죽어야 된다는 거예요. 내 대신 죽어야죠. 내가 힘들면 안 되죠. 우리 민족이 살아야죠. 당신 한 명만 죽으면 우리가 다 산대요 라는 훈수를 내 생각으로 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모두가 똑같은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같은 것을 먹어도 같은 생각을 하지 않아요. 여러분 마음을 속을 한번 점검해 봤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어버이 주일이잖아요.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내가 어른이 돼서 내가 아이 때 자란 것을 잊고 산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제자들을 어디서 불렀어요? 은혜로 불렀어요. 어부된 자들을 불렀어요. 그리고 위대한 사도들을 삼으셨어요. 그들이 있던 곳은 낮고 낮은 곳에서 부름을 받았어요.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우리가 어디로 부름 받았는지를 다 잊고 우리 인생이 사실은 거저온 인생이 없어요. 복된 인생, 거저온 인생이 없어요. 우리가 내가 마음대로 살고 내가 마음대로 태어난 인생이 없어요. 그냥 거저 공짜로 열 달 무전 취식했잖아요. 엄마 뱃속에서. 난 안 먹을 거야 해도 네가 입으로 거부할까 봐 하나님이 배, 배꼽을 내다 줬어요. 배꼽에다가. 지울 수도 없어, 배꼽을. 내가 입 꼭 다물어도 먹을 수 있게 만들어놨어요. 부인할 수도 없다고요. 이 생명을 누가 줬냐고요. 우길 수도 없어요. 하나님이 아버지께서 우리의 부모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지 않은 생명이라면 오늘 우리에게 거저올 수 없는 인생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어느덧 내가 크고 내가 자라다 보니까 얘기하는 게 뭐예요? 주님이 하신 일, 주님이 하실 일, 내가 판단하고 비판하기 시작했어요. 정죄하고 언제나 주님을 이제 팔아버리는 인생이 됐어요. 주님을 주님으로 두셔야 돼요. 주님이 하실 일을 주님이 하시도록 둬야 된다는 거예요. 어버이를 어버이로 모셔요. 내게 무엇 해주고 내게 무엇 안 해주고가 문제가 아니라 이미 이 땅에 오늘 우리가 태어나서 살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가 눈을 들어 하나님을 보고 입을 열어 주님을 찬양할 수 있는 이게 은혜입니다.
어제 죽어갔던 이들이 말하는 것처럼 오늘을 살고 싶었던 이 하루에 우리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지 않습니까? 모든 것이 은혜입니다. 그래서 축복과 그런 감사의 기도가 있는 이 시간이 되길 원하며 우리 은혜의 찬양을 이 시간 함께 하기를 원합니다. 아멘.